해마다 연말이 되면 연금저축에 대한 문의가 급증합니다. 바로 연말정산의 세액공제 혜택 때문인데요. 이번 시간에는 고객분들이 많이 하는 질문들을 토대로 연금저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금저축이란 개인이 노후 생활을 안정적으로 준비하기 위해 가입하는 금융상품으로서 최소 5년 이상 납입 후 만 55세 이후부터 연금으로 수령할 수 있는 제도를 말합니다. 나라에서 개인의 노후 준비를 장려하기 위해 세제 혜택을 부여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납입 기간 동안에는 세액공제를 통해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으며 연금을 받을 때는 낮은 연금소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몇 번의 법 개정을 거쳐 지금은 연금저축계좌로 불리우고 있으며 사회초년생분들과 직장인, 자영업자분들의 필수 금융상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금저축은 1년 동안 납입한 금액에 대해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 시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세액공제율은 개인의 소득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총급여 5,500만원 이하, 종합소득금액 4천만원 이하인 분들은 연납입금액의 16.5%를 세금으로 환급받게 됩니다. 만약 총급여 5,500만원, 종합소득금액 4천만원을 초과하시는 분들이라면 13.2%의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총급여 5,500만원 이하인 직장인이 1년 동안 100만원을 연금저축계좌에 납입을 했다면 16만 5천원의 세금을 환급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세액공제는 납입할 세금이 있어야 환급을 받을 수 있으므로 다른 소득공제와 세액공제로 인해 납입할 세금이 없다면 환급을 받지 못한다는 걸 알아두셔야 합니다. 환급을 받지 못했다고 슬퍼하지 마세요. 세액공제 받지 못한 저축액은 언제까지고 이월이 가능하며 최종적으로 세금 혜택을 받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연금 수령 시 소득세가 면제됩니다. 연금저축 계좌에는 1년에 총 1,800만원까지 납입이 가능합니다. 이 1,800만원 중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금액은 제한이 되어 있는데요. 이 또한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집니다. 먼저 소득 구간이 총급여 1억 2천만원 이하, 종합소득 1억 이하인 분들은 400만원까지, 이를 초과하는 분들은 300만원까지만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연금계좌의 총 세액공제 한도는 개인형 퇴직연금인 IRP 계좌와 합산하여 700만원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IRP 추가 납입을 통해 더 많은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 50세 이상인 분들은 2020년부터 2022년까지 3년간 연금저축의 공제 한도가 400만 원에서 600만 원으로 확대되었습니다. 은퇴를 준비 중이신 50세 이상인 분들은 세액공제 혜택을 적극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2013년 2월까지의 연금저축은 만 18세 이상 국내 거주자만 가입이 가능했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연금저축에는 가입에 대한 제한이 없습니다. 0세 이상의 미성년자부터 주부, 은퇴자 등 남녀노소 누구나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는 어린 자녀의 미래를 위해 연금저축 펀드를 선물하는 분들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연금 수령은 만 55세 이후부터 가능합니다. 단 가입기간 5년을 채워야 하기 때문에 50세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5년 후부터 연금을 신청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면서 은퇴 후 기간이 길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연금을 빨리 받는 것보다는 수령 시기를 늦춰 소득 공백기를 대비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연금 수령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20년, 30년 등 일정 기간 동안 받는 확정형, 죽을 때까지 받을 수 있는 종신형, 자녀를 위해 상속이 가능한 상속형 등입니다. 일반적으로 10년 이상의 기간 동안 연금을 수령해야 하며 종신형 연금의 경우 생명보험사의 연금저축보험을 통해서만 설정이 가능합니다. 연금저축은 연금 수령 시에 연금소득세라는 것을 납부합니다. 연금소득세는 연금을 받는 나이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55세에서 69세까지는 5.5%, 70세에서 79세까지는 4.4%, 80세 이후에 연금을 받게 되면 3.3%의 연금소득세를 납부하면 됩니다. 만약 1년간 수령한 사적 연금이 1,200만 원을 초과하게 될 경우에는 종합소득세 신고를 따로 하셔야 합니다. 기타 다른 소득이 많아 종합소득세율 구간이 높을 경우에는 더 많은 세금을 납부해야 하니 1,200만 원 한도 내에서 지혜롭게 수령하는 게 좋겠습니다. 연금저축은 국민의 노후를 위해 나라에서 세금 혜택을 주는 금융상품입니다. 그래서 꼭 연금으로 받아야 불이익이 없습니다. 만약 중도에 해지를 하거나 연금 이외의 방법으로 수령을 할 경우에는 기타 소득세를 납부해야 합니다.
기타 소득세는 16.5%로 세액공제 받은 부분을 환수하는 페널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세액공제를 받지 않은 저축액이 있다면 그 부분은 면제가 되며 세액공제 받은 부분과 이자 부분에 대해서만 기타 소득세를 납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천재지변, 가입자의 사망 등 부득이한 사유로 해지를 하는 경우에는 기타 소득세가 아닌 낮은 연금소득세로 과세가 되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연금저축은 가입하는 금융회사에 따라 연금저축보험, 연금저축신탁, 연금저축펀드로 나뉩니다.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사에서, 연금저축신탁은 은행에서, 연금저축펀드는 증권사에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기본적인 세제 혜택은 모두 똑같습니다. 다만 저축한 금액을 굴리는 방법과 납입 방식, 사업비 등에서 차이가 납니다. 먼저 연금저축보험은 보험사의 공시이율에 따라 연금액이 달라집니다. 보험사의 공시이율은 매달 변동이 되며 일정 이율 이상을 보장해주는 최저 보증이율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원금 보장과 예금자 보호 또한 가능합니다. 다만 높은 사업비와 낮은 공시이율로 인해 큰 연금액을 기대하기는 힘든 상품입니다. 납입 방식은 처음 가입 시 정한 기간 동안 매월 불입을 해야 하며 2달 이상 미납 시 실효가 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연금저축 신탁은 신탁의 운용 실적에 따라 연금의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안전한 방법으로 신탁 운용을 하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1에서 2%의 은행 이자와 비슷한 수준의 수익이 발생합니다. 예금자 보호는 가능하며 원금 보장은 가입 시점에 따라 달라집니다. 납입 방식은 금액과 기간에 상관없이 자유롭게 적립이 가능하며 2018년부터는 신규 가입이 중지되었습니다. 연금저축펀드의 경우 펀드 투자 수익률에 따라 향후 받을 수 있는 연금액이 달라지게 됩니다. 펀드 수익률이 높다면 많은 연금을 받을 수 있지만 투자 실패 시에는 원금 손실의 위험 또한 존재합니다. 예금자 보호는 되지 않으며 신탁과 같이 납입이 자유롭습니다. 기존에는 많은 분들이 원금 보장이 되는 연금저축보험에 가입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낮아진 공시이율과 사업비로 인해 효율성이 극히 떨어지다 보니 최근에는 연금저축펀드로 가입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납입이 자유롭고 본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안전한 채권형과 높은 수익을 추구하는 주식형, 그리고 이 둘을 조합한 혼합형 등 다양한 포트폴리오 구성이 가능하므로 맞춤 가입이 가능합니다. 최근에는 ETF에도 투자가 가능해졌으므로 노후를 위한 준비는 연금저축펀드를 통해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에서 연금저축 상품 중 연금저축펀드를 가입하라고 추천드렸습니다. 새롭게 가입하시는 분들은 연금저축펀드로 가입하시면 되지만 기존에 가입했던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연금저축에는 연금저축 이전 제도라는 것이 있습니다. 기존에 가입한 회사에서 다른 회사로 옮기는 것을 말하는데요. 지금껏 받았던 세금 혜택을 유지하면서 이전이 가능합니다. 즉, 연금저축에 가입을 하고 있더라도 연금저축펀드로 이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것 한 가지. 내가 납입한 연금액이 이전해 오는 게 아니라 그 시점의 해지 환급금이 이전됩니다. 만약 연금저축보험을 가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면 높은 사업비로 인해 턱없이 적은 금액이 이전될 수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래전에 가입한 연금저축보험의 경우 최저보증이율이 2% 이상인 상품도 존재합니다. 원금 손실의 위험이 싫고 은행 이자 정도의 수익률로도 충분히 만족하시는 분들은 절대 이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연금보험과 연금저축보험을 혼동하고 계십니다. 둘은 엄연히 다른 상품입니다. 연금저축보험은 설명드린 대로 납입 시 세액공제를 받고 연금 수령 시 연금소득세를 납부하는 상품입니다. 그에 반해 연금보험은 납입 시 세액공제 혜택은 없지만 5년 이상 납입을 하고 10년 이상 유지를 하게 되면 연금을 받을 때 세금이 없는 비과세 상품입니다. 비과세 조건만 충족한다면 세금 없이 일시금 수령도 가능합니다. 연금저축과 연금보험 둘 모두 각각 장점이 있는 상품들입니다. 두 상품에 대해 제대로 파악하고 본인에게 맞는 상품을 가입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11가지 질문을 통해 연금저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궁금증이 좀 풀리셨나요? 해당 영상을 보시고 난 다음에 추가적인 질문사항이 있다면 댓글을 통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연금저축 가입 상담이나 연금저축 펀드의 수익률 관리에 대한 자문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상담 링크를 통해 문의 부탁드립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